견문기 빠졌으니까 쫄보처럼 하겠습니다. 견문 채워질 때까지 안 움직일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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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오, 새 잘한다. 나도 새지만. 근데 저기 해왕 몸속에 있는 핵이 죽으면은 현상을 우리가 먹는 거니까 꿀 아닌가? 아니, 죽는다, 죽는다. 어우, 살았다. 아이고, 죽겠네. 다시 견문기 돌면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기니 잠시 타임!
타임이 끝났습니다. 저희가 피를 잔뜩 많이 깎아놔갖고 지금 약 1M인가 1M, 약 1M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1M 이하인가? 해왕 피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400K, 400K 맞나? 이제 곧 해왕이 죽을 것 같은데 주황해왕은 똥상자를 줘갖고 안 좋아요. 그래도 잼을 얻어야지, 잼. 용 잘한다. 오. 야, 신속히 잡아줄게요. 막탄 내가 치고 싶어. 제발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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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아, 막타. 막타 내가 친 건가? 잘 모르겠네. 일단 보석 먹으러 갈게요. 와, 저 사람 봐봐. 일단 먹어볼게요. 혹시 모르니 여기 옆에서. 일단 3잼 500케이벨. 자, 열매는 독동 열매가 떠졌네요. 독동 열매 괜찮은데 내가 세세와갖고 독도가 너는 잘 가렴. 새로운 주인 만나 바다의 주인? <laughs> 다른 사람들은 알로 오, 가스. 오, 아, 가스 60 났어. 혹시 이거 상자 또 열 수 있나? 그래서 궁금증이 나는데 그거는 못할 것 같네요. 이 사람 뭐야? 무슨 열매가 이제 섬이 무너지기만 기다리면 되겠네요. 그리고 저는 고3이 있습니다, 이미. 짜라라. 자, 섬이 무너지기 시작하네요. 섬이 무너지니까 자, 오늘 영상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